이게 오래돼가지고 얼마나 됐죠, 이거?
응?
얼마나 됐어요?
얼마나 됐느냐고?
수도대 아니, 수도대 심어 놓은 게.
이거 새기 시작한지? 이거 숨어놓은지?
예.
이게 작년 새가지고 작년 재작년도에 와룡리 이장이 와서 이거를 드릴을 해가지고 했어.
예. 예, 예.
그러니까 한 2년은 예, 그거.
2년밖에 안 됐다고요? 그런데 왜 새지? 열선까지 꽂아놓은 건데. 열선 꽂아놓은 지는
이게 뭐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씹어 올라오잖아.
그렇지. 예.
올라오니까 전체적으로, 예?
예.
이거 안 얼었더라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세면이 전체적으로 똑같이 올라왔단 말이야.
예.
그래서 약간 이렇게 뽑혀 올라오지 않았나.
아니요, 뽑히진 않아요. 뽑히진 않는데 지금 뭐 물이 흐르는 게 딱 그 자리요. 그 자리 밑에서 수도대 밑에서 지금 딱 원인이 거기서부터 올라와요.
여기라고 이제 새는 거라고.
네, 거기서부터 올라와 가지고 요렇게 들어갔어. 요렇게 해가지고 나갔네요. 이렇게. 물이.
브레이커 가져와요?
지금은 안 되지, 공사가 이게. 날 잡아서 들어가야 돼요.
여기라고.
거기 확률이 커요.